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의 몸속에 눈에 보이지 않는 실이 하나 있다고. 이 실은 마치 영혼의 끈처럼 마음과 몸, 감정, 호흡, 그리고 평화와 치유의 흐름을 모두 연결합니다. 그리고 이 실은 단순히 보이지 않는 존재만이 아니라 오래된 지혜의 상징이며 우리의 내면 세계와 외부 현실을 잇는 중요한 다리입니다. 그 실의 이름은 미주신경입니다. 현대 과학에서는 이를 신경계의 중요한 축으로 인정하고 있지만 수천 년 전 고대 신비주의 전통에서는 이 신경을 신성한 존재로 여겼습니다. 그들의 언어로는 미주신경을 영혼의 흐름이라거나 내면의 평화로 가는 길 혹은 생명의 문으로 표현했습니다. 미주신경은 단순히 신경계에서 가장 길고 깊은 부분에 해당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몸의 중심에서 신성과 생리적 작용을 연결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영성을 몸과 분리된 추상적이고 복잡한 개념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고대의 지혜는 전혀 다른 관점을 제시합니다. 진정한 영성은 몸 안에 숨겨져 있으며 우리가 숨쉬고 느끼고 먹고 쉬는 모든 순간에 나타납니다. 그 과정 속에서 몸은 단순한 물리적 기계가 아니라 영혼의 집이자 신성한 에너지를 받아들이는 통로가 됩니다. 미주신경은 바로 이 신성한 통로입니다. 이 신경을 활성화하면 우리 몸 안에서 깊은 평화와 치유, 깨달음의 흐름이 시작됩니다. 그때 특별한 의식이나 외부의 자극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고 그에 맞춰 조화를 이루는 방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는 미주신경의 구조와 그것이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 자세히 배우게 될 것입니다. 미주신경은 단순히 몸의 기능을 조절하는 신경만이 아니라 우리가 기분을 느끼고 소화가 이루어지며 중요한 장기들이 원활하게 작동하도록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신경을 활성화시키면 우리의 소화가 원활해지고 감정의 기복이 줄어들며 전반적인 영적 건강이 회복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신체적, 정신적, 영적 균형을 되찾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미주신경을 자극하기 위해 어떤 큰 노력이나 물질적인 개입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오히려 일상 속에서 우리의 호흡, 소리, 마사지, 명상, 의식적인 식사 등 간단한 방법을 통해 신경을 활성화하고 내면의 균형을 이룰 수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종종 몸을 그저 마음을 위한 기계나 도구로 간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고대의 지혜에서는 몸을 그 이상으로 이해했습니다. 몸은 신성한 안테나로 영혼이 승화하고 정화되며 우주의 법칙에 맞춰 정렬되는 살아있는 사원이었죠. 그런 의미에서 몸 안에 흐르는 에너지와 감정을 조절하는 경로는 단순히 의학적 개념을 넘어서는 신비로운 진리였던 것입니다. 이 신비로운 진리를 고대의 전통과 문화에서는 이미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샤먼이나 도교의 수행자들, 고대 이집트의 치유자들은 미주신경이 가지는 신성한 의미를 깊이 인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미주신경을 과학적 용어로 부르지 않았지만 신체의 중심을 지나며 내부 장기와 정신적 평온, 영적 상태를 조절하는 신성한 통로로 이해했습니다. 이 신경은 두개골 밑에서부터 복부에 이르는 긴 경로를 따라 흐르며 그 흐름은 우리 몸의 기운을 조화롭게 만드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미주신경의 경로와 유사한 개념은 다른 문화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중국의 전통의학에서는 임맥과 독맥이라는 에너지 경로가 수직으로 몸을 지나며 이 경로들은 미주신경의 흐름과 비슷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에너지 경로는 깊은 호흡이나 기공, 명상 등의 수행을 통해 활성화되며 이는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고 내면의 치유와 명료성을 가져옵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몸 안에서 미주신경이 활성화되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대 요가 수행자들은 프라나야마와 반다, 아사나와 같은 수련을 통해 자율신경계의 균형을 맞추며 이제는 미주신경이 자율신경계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미주신경이 활성화되면 우리는 깊은 명상에 들어가거나 신비적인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단순히 에너지를 높이는 과정이 아니라 몸과 영혼이 소통하며 조화를 이루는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 고대 이집트에서는 심장과 복부를 연결하는 신성한 에너지가 순환하는 과정을 내면의 나일강 흐름이라고 불렀습니다. 현대 과학에서는 이러한 과정을 태양신경총, 심장, 뇌 사이의 생체 전기적 연결로 설명할 수 있으며 이 모든 것은 미주신경의 영향을 받습니다.
미주신경을 활성화하면 우리는 몸과 마음이 조화를 이루고 영혼의 평화와 생명의 에너지가 순환하는 상태를 경험하게 됩니다. 미주신경을 자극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우리가 매일 숨을 쉬고 소리와 감각을 느끼며 음식을 먹고 적절히 휴식을 취하는 모든 순간에 미주신경을 활성화할 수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단지 신경을 자극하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흐름에 따라 삶을 조화롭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미주신경을 제대로 이해하고 활성화시키면 우리의 삶은 단순히 몸의 건강을 넘어서 깊은 영적 경험과 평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단순한 지식의 습득을 넘어 삶의 깊이를 이해하고 몸과 영혼이 하나가 되는 진정한 깨달음에 이를 수 있는 길입니다. 이 여정은 곧 당신이 단순한 신경의 흐름을 넘어 내면의 신성을 깨닫는 여정이 될 것입니다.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면의 소리를 듣고 그 흐름에 따라 살아가세요. 그 순간 당신은 미주신경을 통해 몸과 영혼의 진정한 조화를 이루는 비밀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히브리 전통에서 하느님의 호흡은 단순히 생명력을 불어넣는 에너지로 여겨졌습니다. 이 호흡은 단지 산소를 공급하는 것 이상으로 신성을 깨우고 몸과 영혼을 연결하는 중요한 행위로 간주되었습니다. 이 호흡을 의식적으로 조화시킬 때 우리의 몸 안에 있는 미주신경이 활성화되며 부교감 신경계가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미주신경은 단순한 신경이 아니라 우리 몸의 생리적, 감정적, 그리고 영적 상태를 조절하는 신성한 통로로 작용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고대에는 이와 같은 지혜가 신비하게 여겨졌으나 오늘날 과학이 이를 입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대 연구들은 미주신경이 우리 몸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그 역할이 무엇인지 정확히 밝혀냈습니다. 미주신경은 그 길이가 가장 긴 신경으로 자율신경계의 핵심적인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vagus라는 라틴어에서 유래한 이름처럼 이 신경은 뇌에서 시작하여 인후 심장, 폐, 간, 위, 장 등 중요한 기관들에 이릅니다. 이 길고 복잡한 경로는 마치 하늘과 땅을 연결하는 신성한 다리처럼 우리 몸을 관통하며 생리적 기능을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미주신경은 심박수와 호흡, 소화, 염증 반응 등 우리가 살아가는데 필수적인 여러 기능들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그 역할이 단순히 신체적인 수준에 그치지 않습니다. 신비주의적인 관점에서는 미주신경이 영적 각성으로 가는 중요한 통로로 여겨집니다.
우리 몸은 교감신경계가 활성화될 때 스트레스 반응을 나타냅니다. 이때 몸은 투쟁 도피 모드에 들어가며 모든 것이 빠르게 진행됩니다. 하지만 미주신경이 활성화되면 부교감신경계가 작동하여 몸은 평온 상태로 돌아갑니다. 그때부터 몸은 재생되고 내면의 문이 열리며 뇌파는 부드러워지고 장기들은 조화롭게 진동을 시작합니다. 이 상태는 많은 신비주의자들이 묘사한 은총의 순간이나 순수한 현존과 비슷합니다. 이러한 경험은 단순히 마법적인 현상이 아니라 신성한 생리학이 우리 몸에서 이루어지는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왜 많은 영적 수행이 호흡을 중심으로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왜 깊은 한숨이 감정의 해방이나 평온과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지에 대해 궁금해한 적이 있나요? 그 이유는 미주신경이 바로 횡격막 호흡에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횡격막을 통해 깊게 숨을 들이쉬면 수용체가 자극되어 뇌의 평온을 활성화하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이때 단순히 신체가 진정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에너지장이 열리게 됩니다. 이런 호흡을 계속하다 보면 가슴이 확장되고 복부는 따뜻해지며 머리는 점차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감각들은 단순한 신체 반응을 넘어서 몸 안에 흐르는 에너지가 조화롭게 흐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미주신경의 활성화는 또한 우리의 내면과의 연결을 깊게 만듭니다. 차크라 체계에서 미주신경은 특히 심장 차크라인 아나하타와 깊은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아나하타는 균형, 사랑, 치유의 중심이 되는 차크라인데 미주신경을 활성화시키면 이 차크라도 열리게 됩니다. 그 결과로 가슴이 열리고 맥박이 안정되며 주변과의 깊은 연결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단지 신체적인 변화뿐 아니라 영적 차원에서의 큰 변화이기도 합니다. 또한 미주신경이 목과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도 중요한 점입니다. 목소리의 톤이나 노래, 만트라 등의 소리들은 미주신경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옴이라는 만트라를 부르거나 성경의 구절을 암송하는 것만으로도 미주신경이 강력하게 자극됩니다. 이러한 진동은 단순히 몸을 진정시키는 것을 넘어 우리 몸을 영적 악기로 조율하는 역할을 합니다.
심리치료나 영적 수행 중에 울려나오는 눈물도 사실 미주신경의 해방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감정의 해방은 단순한 감정적 반응이 아니라 미주신경을 통한 내면의 정화와 치유의 과정입니다. 미주신경은 단순한 신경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치 문이 열리듯 우리 영혼이 그동안 감추고 있던 모든 것을 드러내는 통로입니다. 이 신경의 균형과 평온을 찾을 때 우리는 생리적, 정서적 조절을 넘어서 고차원적인 직관과 변성의식 상태까지 열 수 있는 신비로운 힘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신경의 조화는 내면의 환상이나 고차원적 직관을 이끌어내며 우리가 전혀 알지 못했던 더 미묘한 수준의 지각을 가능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그동안 미주신경을 생리적, 정서적 조절의 중요한 통로로만 이해해 왔습니다. 그러나 그 진정한 힘은 생리적 차원을 넘어 에너지적 안테나로서의 역할을 할 때 나타납니다. 이 에너지적 역할은 우리가 더 미묘한 지각의 수준에 도달하고 우리 영혼과 우주적 의식과 연결되는 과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미주신경의 활성화는 단순한 신경적 반응을 넘어 우리와 우주 사이의 깊은 연결을 이루는 중요한 열쇠로 작용합니다. 결국 미주신경의 활성화는 우리의 내면 세계를 깊게 탐험하는 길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신체적 평온을 넘어서 감정적, 영적 평온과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미주신경이 몸과 영혼의 다리를 놓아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만큼 우리는 이 신경을 통해 더 깊은 영적 통찰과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고대의 지혜를 통해 우리는 이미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당시의 현자들은 오늘날 우리가 자율신경계나 신경전달 물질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처럼 세밀한 과학적 설명을 하지 않았지만 그들은 호흡의 리듬, 소리의 억양, 단식, 자연 속에서의 몰입 등 여러 수행들이 어떻게 인간의 몸과 마음에 영향을 미치는지 깊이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러한 방법들을 영혼의 각성이나 내면의 목소리, 신의 통로로 설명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신체적 효과를 넘어서 인간이 가진 영적 깊이와 직관을 일깨우는 중요한 도구로 여겨졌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미주신경을 자극함으로써 뇌와 몸의 지각이 어떻게 확장되는지 명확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신경은 단순히 평온을 가져오는 통로일 뿐만 아니라 마음을 진정시키고 몸을 이완시켜 직관적인 의식의 공간을 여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를 신비로운 관점에서 본다면 미주신경을 활성화하는 과정은 개인의 소음을 줄여 영혼의 진동이 더 뚜렷하게 드러나게 만드는 일입니다. 이러한 효과는 단지 신경의 활동에 국한되지 않으며 영적 경험과 초자연적인 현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미주신경이 고차 의식 상태와 깊은 치유로 가는 입구임을 알면서도 이를 실생활에서 활용하지 않는다면 그 힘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 지식을 일상에 통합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특별한 사원에서 수행하거나 영구적인 영적 훈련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장 강력한 영적 수행은 바로 지금 이 순간의 호흡과 몸을 존중하는 마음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미주신경을 자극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바로 매일 실천하는 작은 습관들이 큰 변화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미주신경을 활성화하는 중요한 방법 중 첫 번째는 깊은 횡격막 호흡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휴대폰을 확인하기 전에 조용히 앉아 양손을 배 위에 올리고 코로 네 초간 숨을 들이마십니다. 두 초간 숨을 멈춘 후 육 초를 세며 천천히 내쉬고 이를 오 분간 반복하세요. 이 과정을 통해 횡격막의 수용체가 자극되어 미주신경이 활성화됩니다. 운동처럼 생각하지 말고 내면의 신성한 끈을 울린다는 마음으로 호흡을 해보세요. 두 번째 방법은 소리의 힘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미주신경은 특히 목과 관련된 진동에 강하게 반응합니다. 옴을 부르거나 나는 평온하다, 나는 중심에 있다, 나는 존재한다 와 같은 문구를 부드럽게 반복하세요. 이 방법은 불안할 때나 샤워 중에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노래의 실력이 아니라 내면을 조율하는 것입니다. 소리의 진동이 여러분의 에너지와 몸을 정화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이러한 실천들은 단지 신체적 이완이나 진정을 넘어 우리 몸과 마음을 더 깊은 영적 차원으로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미주신경의 활성화는 우리가 내면의 평화를 경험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더 큰 영적 깨달음과 자기 인식을 얻을 수 있으며 일상 속에서도 깊은 변화와 치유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자연과의 교감을 통해 마음과 몸을 정화하는 시간은 누구에게나 필요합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지나치게 많은 외부 자극에 휘둘리며 살아가고 있지만 자연 속에서 잠시 멈추어 서는 것만으로도 미주신경이 활성화되고 내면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흙을 맨발로 느끼며 그 위를 걷는 것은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훌륭한 방법입니다. 나무 아래에 앉아 바람이 지나가는 소리를 듣고 그 소리에 귀 기울이면서 자연의 리듬에 맞춰 자신의 존재를 느껴보세요. 이때의 침묵은 단순히 소리의 부재가 아니라 깊은 내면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우리는 흔히 침묵을 불편해하지만 그것이 주는 신성한 힘을 깨닫는다면 자연과의 연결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하루를 마감하는 시간에 자신을 돌보는 또 다른 방법은 핵심 부위 마사지를 하는 것입니다. 경동맥 옆, 귀 근처, 두개골 기저부 등에는 미주신경의 가지들이 많습니다. 이 부위들을 부드럽게 마사지하며 하루 동안의 피로를 풀어보세요. 특히 하루의 끝에서 지나간 일들에 감사하며 이 마사지를 해보면 몸과 마음은 자연스럽게 평온을 찾게 됩니다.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과정을 실천할 때 미주신경이 활성화되어 우리 몸의 시스템이 안정되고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그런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음을 기억하세요. 감정은 우리의 내면을 가리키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우리는 종종 불안, 슬픔, 고통을 경험할 때 그것들을 피하려 하거나 감정을 억누르려고 합니다. 그러나 감정을 부정하거나 피하는 대신 그것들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불안하거나 슬플 때 잠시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그 감정이 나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려는지 질문해 보세요. 감정을 수용하는 순간 미주신경이 활성화되고 우리의 몸은 더 이상 위협을 느끼지 않으며 그 속에서 진정한 고요함을 찾을 수 있습니다. 감정은 단순히 지나가는 현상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려는 안내자이기 때문에 이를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수행은 단순히 기술적인 훈련이 아니라 일상 속에서 영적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이를 꾸준히 실천하면 몸과 마음은 점차적으로 조화롭게 변해가며 우리는 점점 더 내면으로 향하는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미주신경은 그 길을 연결하는 보이지 않는 끈입니다. 이 신경은 우리 몸과 정신을 연결하고 그 둘 사이에 균형을 맞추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매일 이 신경을 의식적으로 활성화하고 보살피는 것만으로도 신체적, 정서적 건강은 물론 내면의 평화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 외부 세계에서 끊임없는 자극을 받으며 살아갑니다. 그 속에서 마음의 평화를 찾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미주신경을 통해 우리의 몸과 마음을 조절하고 그로 인해 내면의 소리, 직관, 영혼의 고요를 들을 수 있게 됩니다. 미주신경의 건강을 기르는 것은 외부가 아닌 내면의 길로 돌아가겠다는 선택이며, 이는 우리가 중심에서 살아가겠다는 결단을 의미합니다. 이 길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단 한 번의 깊은 호흡, 그 순간만으로도 우리의 몸과 마음은 점차적으로 평화로워질 수 있습니다. 호흡은 단지 시스템을 조절하는 행위가 아니라 우리 영혼을 위한 첫 걸음입니다. 우리는 종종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에 의해 지배받고 그것들에 휘둘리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은 단지 지나가는 흐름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그 흐름을 지켜보는 존재일 뿐, 그 흐름이 우리의 본질을 정의하지 않습니다. 그 존재 안에는 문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미주신경이 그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이 문은 매우 미묘하고 진동하며 살아있습니다. 우리는 이를 통해 내면의 평화와 영적인 깨달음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을 성스러운 공간으로 여겨 모든 것에 대해 숭고한 경의를 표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힘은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중심인 태양신경총, 목, 호흡 속에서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은 단순히 물리적인 존재가 아니라 영혼이 깃든 신성한 공간입니다. 호흡을 통해 듣고 느끼며 우리는 내면의 평화와 사랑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는 삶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에 울림을 주었다면 계속해서 이 길을 탐구해 보세요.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내용을 더 많은 이들과 나누어 주세요. 결국 진정한 치유는 외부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 안에서 우리가 잠재적으로 가지고 있는 영혼의 힘을 깨닫는 과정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그 열쇠를 손에 쥔 당신은 더 이상 그 길을 혼자 걸어가지 않습니다. 함께 이 길을 탐험하는 많은 이들이 있으며 그들과 함께 우리는 더 큰 깨달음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미주신경을 활성화하고 보살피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더욱 건강하고 평화롭고 사랑으로 가득한 삶을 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미주신경은 최근의 연구들에서 뇌의 기능과 인간의 생리적 상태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미주신경을 자주 자극하면 사랑과 유대의 호르몬인 옥시토신이 증가하고 정신적인 명료함을 돕는 아세틸콜린이 활성화되며 스트레스와 불안을 유발하는 호르몬인 코르티솔은 감소합니다. 이러한 생화학적 변화는 단순히 신체적인 영향을 넘어서 인간의 에너지 장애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많은 전통에서는 이를 오라라고 부르며 미주신경을 자극하는 행동이 에너지의 흐름을 안정시키고 수용적인 상태를 만들어낸다고 믿었습니다. 이러한 상태에서 우리는 초감각적 예지, 자각몽, 공감적 소통, 창의성의 폭발, 심지어 동시성의 경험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미주신경은 단순한 신경 이상의 존재일까요? 사실 그것은 신비로 가는 문이 맞습니다. 몸과 마음을 진정시키고 인간의 에너지 통로를 정화함으로써 더 높은 의식의 상태로 가는 길이 열립니다. 미주신경을 다루는 방법들은 단순히 호흡법이나 노래뿐만 아니라 영적 맥락에서 매우 깊은 의미를 지닌 다양한 방법들이 존재합니다. 이 방법들은 신경의 활성화뿐만 아니라 인간의 내면 깊은 곳과 연결될 수 있는 중요한 수단이 됩니다. 미주신경을 자극하는 첫 번째 방법은 유도된 떨림입니다. 이는 우리 몸에 축적된 트라우마를 해방시키기 위한 기법입니다. 몸이 안전한 환경에서 자발적으로 떨기 시작할 때 미주신경은 깊은 재시작 상태로 들어갑니다. 그 후 찾아오는 침묵 속에서 많은 사람들은 내면의 환상이나 과거 생의 기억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이 방법은 몸과 마음을 진정시키고 신경의 깊은 활성화를 이끌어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감각 철수입니다. 요가에서 자주 사용하는 이 기술은 외부의 자극을 차단하고 내면으로의 집중을 유도하는 방법입니다. 이때 몸은 정지하고 마음은 객관적인 관찰자가 되어 내면의 흐름을 인식합니다. 미주신경은 이 상태에서 활성화되어 고급 명상 상태로 진입하게 됩니다. 외부의 자극이 차단되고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는 공간이 열리는 것입니다. 세 번째 방법은 사운드 목욕입니다. 티베트의 singing bowl, 징, 디저리두와 같은 악기들이 미주신경을 포함한 뇌의 신경들과 공명하는 주파수를 방출합니다.
이 주파수는 의식적으로 들을 때 뇌파를 변화시켜 비전적 경험과 영적 통합을 촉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사운드가 신경에 미치는 영향은 깊은 명상 상태를 경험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미주신경은 그 자체로도 신비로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신경은 나선형 경로를 따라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며 여러 장기를 지나갑니다. 그 경로는 직선적이지 않고 본능과 직관, 물질과 비물질 사이를 넘나드는 춤과 같습니다. 이 신경의 움직임을 이해하는 것은 영성이 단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 깊은 곳에 이미 존재하며 천국으로 가는 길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호흡, 침묵, 헌신을 통해 이룰 수 있음을 깨닫는 과정입니다.